이번 영상에서는 오딘, 오딘 라이트, 미니 세탁기, 압력솥, 안전걸이, 그리고 메이크스틱까지 다양한 제품들의 리뷰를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오딘, 오딘 라이트 게이밍 경험을 더욱 즐겁게 20% 할인된 가격으로 핸드그립 수납형 케이스를 만나보세요. 소중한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레트로 감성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귀여운 아기를 위한 완벽한 선택. 와우쉿 전자동 미니 세탁기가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 고온 삶음 기능으로 깨끗하게 아기 옷 걱정 끝. 지금 바로 15만 9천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풍년 주물 압력솥을 위한 안전하고 튼튼한 부품. 가정용 PC 압력솥 패킹, 안전밸브, 신호추를 만나보세요. 밥맛을 더욱 좋게 해주는 신호추, 은장까지 6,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2위입니다. 안전 제일, 119 크리센트 샤시문 창문 잠금장치로 안심하세요. 튼튼한 안전걸이가 우리 집을 더욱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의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PS5 유니버설 메이크스틱 X 프라임 블랙 제품이 29만 8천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튼튼하고 멋진 디자인으로 게임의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더욱 즐거운 게임.